여기가 어디죠?
안녕하세요. 해수 신섭의 추마대입니다. 같이 해주시죠.
와! 어, 전 벌써 약간 배멀미가 <laughs> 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렇죠? 예.
네.
실제 상황과 똑같은 상황을 구현해서 실제 선박 운항하는 상황을 체험할 수 있는 가상 모의 장치입니다. 어, 지금 호주 시드니항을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네. 오, 그렇구나.
어, 우중 상황 한번 바꿔주세요. 이렇게 비가 오는 상황이나 잘 안 보이는 상황, 야간 모드로 바꿔주세요.
와.
네, 이렇게 야간에 운항하는 모습까지 재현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낮으로 바꿔주세요. 지금 아시다시피 항해사도 없고 조타를 담당하는 조타주도 없고 하는데 배가 정상적으로 지금 움직여서 호주 시드니항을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게 바로 무인선박입니다. 그럼 무인선박을 누가 운항을 하고 있을까요? 자, 보시면 앞으로 원격 운항 선박이 나오면 육상의 이런 데스크에서 직접 배를 컨트롤하고 운항을 하게 될 겁니다.
네.
이게 더 발전하면 실질적으로 알오씨 센터에서 직접 operating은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선박이 향하는 침로가 어딘지 속도가 얼마인지 이거를 종합적으로 안에 있는 에이아이가 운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안에 데이터가 좀 많이 들어있어야 하긴 하겠네요.
맞습니다.
네. 아.
수많은 데이터와 수많은 경험 데이터가 축적이 돼야 오류가 없어지고 그에 따라 사고 발생률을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겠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서 선원의 바뀌는 역할에 대해서도 교육이 이뤄지나요?
어, 현재까지 자율운항 개발에 앞서서 그 선원의 교육은 지금 양성체계는 부재한 상태입니다.
네, 네.
근데 향후 인력들은 분명히 양성을 해야 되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공단에 앞으로 수많은 인재들이 양성될 수 있도록 그 업무 영역을 계속 발전시켜서 나갈 생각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이렇게 변화하고 발전하는 이 선박의 미래 속에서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의 역할이 더더욱 기대가 되는 전망입니다. 그럼 다시 스튜디오로 떠나볼까요? 안녕!
안녕.
와! 와, 시뮬레이션 센터 견학을 정말 잘 다녀왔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요즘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정말 화두잖아요. 어, 자율운항 선박에는 어떤 에이아이 기술들이 적용이 되고 있나요?
네, 자율운항 선박에는 여러 가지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레이더나 씨씨티비, 각, 각종 영상을 이용해서 이런 대상물 혹은 장애물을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장애물과 대상물을 인식을 한 결과를 바탕으로 항로를 어떻게 회피할 것인지 혹은 어떻게 항해를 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 기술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미래 자율운항 선박에서는 이런 항해 자율화뿐만이 아니라 기관 자동화나 자율 기술까지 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듣기만 해도 사실 정말 이렇게 복잡복잡한 기술들이 선박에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이런 기술들을 적용할 때 어려움은 없나요?
물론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율주행차를 탈 때 이런 고속도로에서 자율 기능을 음. 쓰려면 어, 날씨가 좋아야 하고 그런 제약 요소가 있잖아요. 이런 자율운항 기술을 적용을 할 때도 해상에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가 좋아야 된다거나 혹은 또 이런 지리적으로 어, 뭐 접근성의 한계가 없어야 된다거나 이런 모든 조건이 다 갖추어져야 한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모든 조건, 컨디션들이 조금 좋아야지 운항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 어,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율운항 선박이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되면 공단의 해양교통 안전관리 체계도 달라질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어떤 변화 같은 게 있을까요?
자율운항 선박에 대한 부분들은 사람의 개입이 최소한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육상에서 어떻게 보면 모니터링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박과 육상 간의 그런 통합 체계의 모니터링에 대한 부분에서 통합 관리 체계의 전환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선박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선원 그리고 하드웨어적인 선박 중심에서 시스템에 대한 기반 중심으로 안전관리가 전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공단에서는 이런 자율운항 선박 시스템 기술에 대해서 인증이나 평가를 할 수 있는 절차 마련이 필요할 거고요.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처리할 수 있는 전문가가 중심이 된 융합적인 인력 구성 그리고 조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말씀하신 실장님의 여러 가지 이제 시스템 변경이나 환경 변화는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어, 공단의 입장에서 살펴본다면 앞으로 공단의 고유 업무인 선박검사, 여객선 운항관리 이런 부분은 자율운항 선박이 출현하게 되면 지금까지 하는 현장 검사는 새로운 모니터링이나 시스템의 평가 이런 부분으로 대체가 될 거고요. 어, 그런 부분에 따라서 어떤 검사 기준이나 절차 이런 부분도 향후 개선을 하고 여러 가지 뭐 검사 방안도 마련해야 될 거고요. 그런 노력을 하기 위해서 공단 자체적으로 이사장님을 단장으로 해서 에이엑스 혁신 추진단이라는 미래사업을 대비한 이런 혁신단을 추진해서 공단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는 자율운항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에 따라서 어, 공단도 미래의 교통안전관리 체제를 준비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와, 벌써 자율운항 선박을 위해서 에이엑스 혁신 추진단까지 꾸린 우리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입니다. 와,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제가 평소에 있었던 자율운항 선박에 대한 궁금증들이 모두 해결이 다 됐어요. 어, 끝으로 나에게 자율운항 선박은 무엇이다 라고 빈칸을 채우는 것으로 오늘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운항 선박은 바다 위의 혁신이다. 이유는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 신기술을 적용해서 해양 물류의 큰 패러다임 전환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자율운항 선박은 저는 도전과 기회라고 합니다. 결국은 자율운항 선박을 통해서 우리 공단이 변화하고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자율운항 선박은 도전과 기회라고 표현을 하면서 오늘 멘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자율운항 선박은 안전 내비게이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이유는 아시는 것처럼 내비게이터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곳을 가야 될 거고 우리 공단의 목적은 안전이잖아요. 그래서 자율운항 선박은 이런 해양사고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 내비게이터라고 저는 단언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들어본 이 자율운항 선박의 의미가 또 뜻깊게 다가옵니다. 제가 오늘 마무리를 하기에 앞서서 영상 초반 부분에서 공지를 드렸었죠. 이공삼이, 삼 그리고 칠십오에 대한 정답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사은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율운항 선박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우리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